성인을 기리는 축일의 전날을 귀신과 주술 등의 신비주의와 연결시킨 것이 기원인 할로윈은 한국에서 자칭 인싸 호소인들과 인싸충들이 가장 호들갑 떨며 설레발치는 서구적인 자유로움과 영미권 문화에 대한 무분별한 수용을 상징하는 기념일 1순위로 꼽히는데, 할로윈 시즌만 되면 번화가 여기저기서 1년에 책 한 권이나 읽으면 다행일 것 같은 친구들이 속속들이 등장해 귀신분장, 코스프레 등 유쾌함을 전달하려는 취지와는 완벽하게 동떨어진 산티나는 행색을 하고 술을 처마시며 어슬렁어슬렁 온 동네를 십창을 내놓는 기념일 같지 않은 민폐투성이 기념일이다. 이번 할로윈 시즌도 어김없이 감성과 원초적인 본능을 인생의 제일 가는 모토로 삼는 친구들이 이태원에 마구마구 등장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 교통체증에 소음공해, 담배꽁초 버리기, 쓰레기 투기 문제로 이태원 주민분들께 피해를 입히는 건 기본이고, 꽉 들어찬 인파에 이리저리 파도타기를 하다 수십 명이 기절, 쇼크, 심지어 압사당하는 사고도 일어나 이 사태를 처리하러 달려오는 경찰관, 의료진, 구급대원분들 등 생산적이지 못한 퇴폐 문화를 즐기는 개념 있는 친구들 덕분에 셀 수도 없이 많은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받고 있고, 그들이 싼 똥을 치우느라 밤새워가며 고생 중이다. 머리에 똥이 꽉 들어차서 자유라는 미명하에 남에게 해를 입히는 무책임한 행동은 방종이라는 것도 망각한 채로 하루하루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술 마시고 색을 탐할지 골똘히 생각하는데 평생을 낭비하며 살아가는 이 친구들을 보고 있자면 교육이 왜 중요한 것인지 다시금 깨닫게 된다.